기계론적 인체관은 건강에 대한 공학적 접근을 조장하고 결국 의료비 급증과 의료인 자신을 힘들게 합니다. 현대의학의 기계론적 인체관은 병은 기계적 고장으로, 치료는 기술적 조작으로 환원되는 건강에 대한 공학적 접근법을 조장하였습니다. 대부분은 이 접근법은 성공했었습니다. 의학과 그 기술은 신체의 각 부분을 대치하고 수리하며 심지어 인공물질로 대체할 정도로 극히 세련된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이것은 병과 사고로 인한 헤아릴 수 없는 희생자들의 고통과 불안을 제거하였으나 또한 의학 전문가와 일반 대중의 건강과 보건관을 왜곡시키기도 했습니다. 인체에 대한 대중의 생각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의 내용과 특히 선전으로 조장된 의사의 감독과 의료관리가 없으면 항상 고장을 일으킬 수 있는 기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빙 100세 시대 시사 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 건강TV입니다. 이 영상은 세계 유수의 양심적인 의사들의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소금은 생명의 시작이고 걷기는 행복의 원천이다 라는 건강보고서를 펴낸 저자가 참된 건강은 내 몸속 100명의 의사 NK세포를 활용한 면역력 증강에 있음을 많은 이웃과 나누고자 하는 사회공헌방송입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날마다 업로드되는 건강정보로 구독자님의 삶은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오른쪽 붉은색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왼쪽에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웰빙 100세 시대 건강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제 영상 시청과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오늘은 현대의학의 기계론적 접근의 모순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명체의 고유한 치유 능력과 건강을 유지하려는 경향, 즉 항상성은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자기 신체에 대한 신념은 전혀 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건강과 생활 습관 사이의 관계는 전혀 강조되지도 않으며 우리들의 생활 형태와는 무관하게 의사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생각만 장려되고 있습니다. 의사 스스로가 그들의 긴장된 생활 환경을 무시함으로써 기계론적 건강관으로부터 가장 많은 괴로움을 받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호기심을 자아내는 아이로니컬한 일이라 할 것입니다.
전통적인 자유치유 방식을 통한 자들은 건강했고 그들의 육체와 정신이 조화롭게 유지되며 환경과 조화를 이루고 있었던 데에 반하여 오늘날 의사의 전형적인 태도와 습관은 상당히 건강하지 않으며 하지 않은 병을 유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의사의 평균 수명은 일반 인구의 평균보다 10 내지 15년이 짧고 신체적 발병률이 높을 뿐만 아니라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자살 및 기타 사회적 병리 현상의 발병률이 더 높습니다. 대부분 의사는 의과대학의 첫 출발부터 이 불건전한 태도를 채택하게 되며 의과대학의 수련과정을 지극히 긴장되는 과정으로 짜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건강하지 않는 가치체계가 가장 독단적으로 표현된 곳이 의학교육기관입니다. 의과대학은 특히 미국에서 모든 전문교육기관과 비교해 가장 경쟁이 심합니다. 우리나라라고 다르게 볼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사업계와 마찬가지로 고도의 경쟁을 미덕으로 간주하며 환자 간의 공격적 접근을 강조합니다. 사실 의학적 관리의 공격성을 병과 치료를 기록하는 용어가 전쟁 용어를 빌릴 정도로 극렬합니다. 예를 들면 악성 종양이 신체를 침입했다라고 하며 방사선이 암세포를 살해하기 위해 조직을 폭격했다고 합니다. 화학요법은 화학전쟁과 연관되고 있습니다. 이리하여 의학교육과 실천은 의학이 치료하고자 하는 많은 질병을 오히려 발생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가치체계와 태도와 행위 형태를 영속화하고 있습니다. 의과대학은 건강을 만들어낼 뿐 아니라 긴장을 만들어낼 뿐 아니라 학생들이 그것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러한 태도를 양성하기 위해서 의학 수련은 극히 짧은 휴식을 가진 극히 긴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의사들은 그들의 전문가 생활에서도 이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의사는 휴가 없이 연중 근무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과도한 긴장은 심한 불안과 깊은 좌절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 취급해야 한다는 사실에 의해 더욱 조장되며 환자의 불안과 좌절이 이들의 일과를 더욱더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계론적 인체관과 이에서 결과되는 건강에 대한 공학적 접근은 의학기술을 과도하게 강조하게 했으며 의학기술을 건강하게 개선하는 유일한 방법으로 보게 했습니다. 의료행위가 복잡한 기술에 의존하는 것은 전문적 경향과 의사가 환자를 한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고 신체의 특수한 부분만 다루는 경향을 가속했습니다. 동시에 의료행위는 일반 의사의 사무실에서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병원에서는 비인간화까지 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점진적으로 비개인화한다 되는 것입니다. 이 현대적 의료센터의 치료적 분위기는 오히려 비병장 같으며 환자는 외롭고 겁먹게 되어서 치유에 자주 방해가 됩니다. 병을 더 악화시키는 경향이 되기도 합니다. 의료비는 과거 30년간 놀랄만한 속도로 증가하였습니다. 의료에서 고도 기술의 과다한 사용은 비경제적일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과 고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병원의 사고는 광산과 고층 건물 건설을 제외한 이러한 산업보다도 빈번히 발생합니다. 전형적인 연구병원에 입원한 매 5인 환자 중 1명은 의료병을 얻는다는 것이며 이 중의 많은 약물치료의 복잡성에 기인한 것이고 놀랍게도 100%는 진찰 과정에서 오는 오진이라는 것입니다. 현대 의료기술의 고도의 위험성은 의사와 병원에 대한 의료소송의 증가로 인해 또 다른 보건관리비의 현저한 증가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미국 의사 등들 사이에는 거의 과대망상적 소송 공포증에 있으며 법적 소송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더 많은 진찰 기술을 동원하는 변호형 의료를 시행하고 있는데 이것이 보건관리비를 더욱 증가시키고 환자를 또 다른 위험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부당요법 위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모든 책임이 의사에게 증가되는 기계론적 질병의 모델 하에서 과도하게 고도의 기술을 사용하는 것, 과도한 이익 추구, 법률가의 현저한 압력, 민주주의인 것을 자랑하면서도 사회화된 의료 조직을 갖지 못한 사회 등이라고 할 것입니다. 현재 보건관리의 중심에는 개념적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질병에 대한 생리학적 정의입니다.
이 정의에 따르면 질병이란 세포 수준에서의 구조의 변화를 내포하는 정의가 분명하고 독특한 근원적 원인을 가진 실체라는 것입니다. 생의학적 모델은 여러 종류의 원인을 이용하나 연구자들은 한 질병의 한 가지 원인이라는 이론에 집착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질병의 근원은 일반적으로 불건강을 가져오므로 동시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원인 요소에서 발견될 뿐만 아니라 이들의 영향은 사람에 따라 심각하게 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영향은 긴장된 상황에 대한 각 개인의 감정적 반응과 이 상황이 발생하는 사회적 환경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감기가 좋은 예입니다. 감기는 사람이 몇 가지 바이러스 중 하나에 노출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바이러스에 노출된 모든 사람이 감염되는 것은 아닙니다. 노출된 개인이 감염된 상태에 있을 때만 노출로 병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상조건, 피곤, 긴장 등 감염에 대한 저항력에 영향을 주는 각종 환경 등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왜 어떤 사람은 감기에 걸렸느냐를 이해하려면 이 모든 요인을 평가하고 측정하여야 합니다. 그때서야 감기의 수수께끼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현대의학의 기계론적 접근의 모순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삶에 쫓겨 방치하다시피 한 몸, 병이 와서 소문난 병원이나 유명한 의사가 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방황하지 말고 미리 내 몸 안에 100명의 의사를 활용한 자연치유력으로 천하보다 소중한 내 생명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부모, 형제나 친구, 심지어 의사 등 그 누구도 대신 아파주거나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전문이라는 라이센스의 소금 제한론에 속지 말고 저 넓은 바다가 썩지 않는 이유는 3%의 소금과 파도 때문이듯 질 좋은 소금 섭취와 걷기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여 구독자님의 삶은 늘 건강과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더욱 멋지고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웰빙 백세시대 시사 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 건강TV였습니다. 많은 시청과 이웃에게 권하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